가셨어. <laughs> 난 죽어도 되는데 몸빵으로 딱 봤는데 가셨어.
F4S. 나한테 쏜 거였어. 와우, 씨.
와, 뭐야.
갑자기.
아니, 전혀 각이 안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그니까, 안 울리더만은 갑자기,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바꿨나? 쏘고 나서 바꾼 것 같은데, 보니까.
아, 그런가?
안 울리다가 갑자기 나 울려가지고.
아, 맞다. 이제 스페 쓰고 바로 안 되니까.
근데 맞아보니까 느끼는 게 스패는 피할 만하다, 솔직히. 또 미사일 안 되니까.
올려치기는 한 3km?
올려치기는 잘 안 된다고 봐야 돼.
<laughs>
거의 안 돼. 구슬 런타임이 너무 짧아서. 내려치기는 잘 돼요, 근데. 원래 보통 바닥 내려치기 잘 안 되잖아요.
네, 맞.
근데 독파는 돼. 아, 나 팡님이 빔기동을 아직 좀 잘 이해를 못 하셨구나.
잘 것 같은데.
아.
힘들겠다.
빔기동 약간 이해라기보다는 이제
예, 예. 하는 요령.
피하는 방법?
뭐라고 해야 되지?
요령.
저하고 적기체가 좀 이제 비슷한 고도면은 이제 할 수 피하거나 가능한데 이제 올려치기나 아니면은 내려 찍을 때 이제 그거 빔기동하기가 좀 그렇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올려치기 당하면 사실 되게 위험해요.
그것도 방법.
정말 위험해요.
맞아요.
예, 올려치기는 피하기 쉽지 않아요. 진짜. 내려찍기는 바닥에 붙으면 이제 레이더 난반사 때문에 자연스럽게 피해 줄 수 있거든요. 내려찍기는. 올려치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저기 나한테 올려치기 하잖아.
내려
그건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올려치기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저는 고도를 아예 더 많이 먹어버려요. 10,000m 이상 올라가면 올려치기 하려면 한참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아군한테 잡히거나 그래도 좀 기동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올려치기 하면 저하고 나하고 일직선 거리에서 거기서 90도로 꺾어야 돼요. 그러니까 옆으로 째야 됩니다.
음, 그쵸, 그쵸.
아, 적이요? 아니면 미사일이요?
아, 이거 플레이어가 작구나.
적이든 미사일이든 똑같이 90도 맞는
사실 원래 이론상으로는 레이더였거든요. 그러니까 미사일이 어디로 날라도 상관없는데 RW 울리는 방향 있잖아요. 그게 레이더 각하고 90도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RW를 보면서.
그냥 사람마다 말이 달라가지고 그것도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레이더로 90도 맞춰야 되는데 뭐 어떤 사람은 미사일하고 90도 맞춰야 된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
네, 어쨌든
저도 그 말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확실한지 모르니까 레이더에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RWR 보고요. 그거에서 90도 만들어야 돼요. RWR에서 저기 앞에 있으면 딱 미사일 쐈다 하면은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보내는 기동을 하면 됩니다. 90도. 그리고 난 다음에 애매하니까 각을 조금 더 많이 줬다가 기만참 던지고요. 조금 작게 줬다가 그러니까 90도면은 뭐 85도 혹은 뭐 100, 95도 이렇게 하면서 각을 조금 많이 줬다 작게 줬다 하면서 기만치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엔간하면은 이제 락이 딱 풀리더라고요.
아, 씨. 이 됐어.
고고동가? 아, 비행? 아,
아,
네, 가장 중요한 건 경험 같기도 해요. 좀 많이 타봐야 탑재세.
지금 탑재 뚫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탄지 100
뭐야, 왜 이래, 이거.
한,
어. 그리고 또 뚫은 다음에 거의 한 제가 5, 600판 탔는데 그 뭐지?
예.
게임캣 연료 진짜 많이 먹네요.
그것을 키보드로 안 하고 그걸로 했거든요.
패드.
패드.
예.
보이스틱.
패드.
네, 그걸로 하고다가 이제
지금 키보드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키보드로 하니까. 그러면 지금은 익숙해지는 시간이라 생각해야 돼요.
네, 이제 키보드로 했죠.
이게 갑자기 바로 안 돼요. 똑같아요, 사람들. 바로 안 돼.
어쩔 수 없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그리고 이제 그 자유 시점 그 뒤돌아보면 이제 빈기동
이인 건가?
그쵸, 그쵸.
네, 그 할 수 있는 거 그거
그게 이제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그 정도 하는 거면 잘하는 거예요, 지금. 패드로 하다가.
그거 해가지고 그거 해가지고 한 이제 한 200판.
예. 아니, 나 키마에 익숙해지는데 6개월 걸렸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자유 시점으로 이렇게 제대로 보는 거는 제 초창기 때 이제 방송이 지금 보기는 힘든데 보면 자유 시점이 안 돼요. 안 돼서 그냥 시점 있잖아요. 그냥 일반 시점으로 그냥 보면서 합니다. 자, 여기 비행기 이동이죠.
네, 저도 빈기동 하면서 자유시점 안 쓰고 그냥 RWR 의존해서 그걸로 돼요, 저도.
<laughs> 이런.
RWR이 RWR을 그럼 더 자세히 봐야겠네.
그렇죠.
RWR을
RW를 자세히 잘 봐야 돼요. 제일 중요합니다.
네, 저는 진짜 자유시점이 안 돼서 RWR에 의존 많이 해서.
예. 예. 근데 어느 순간 되니까 이게 자유 시점으로 기동하는 게 좀 이게 되더라고. 이거는 자전거 타는 거 비슷한 것 같아요. 안 되다가 어느 순간 되더라고. <laughs> 어느 순간 자꾸 하다 보니까.
<laughs>
몇 달 걸렸어요.
좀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바로 안 된다고 너무 답답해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참 걸리더라고.
뒤돌아보면서 이제 기동을 치려면은 해야 돼서
오.
네, 방금
아, 아군
따라가려나 모르겠다.
근데 충분히 잘하셔서 너무 기 안 죽고 있어도 될 것 같긴 해요.
미사일. 아, 아군 미사일.
빈기동 아마 좀 더 연습을 제가 일부러 또 올리고 일부러 이제 좀
<laughs>
진짜 너무하다. 연료 다 썼네, 와.
날라오는 거 안 맞을 수도 이제 날라오는 거 피할.
티나 연료 다 썼어요. 맞아요.
네, 연료
수 25가 그리 가는 것 같은데, 조심.
오,
네?
오, 오.
저,
이거 드시려고 하셨어요. 아, 쏘지 말 걸 그랬나?
네. 아,
자,
제 명실이에요.
위에서 내려 찍고 있었거든요.
예, 땅가로 갑시다. 하지마 선생님. 언제나 이때 하는 말 있잖아요. 땅가. 땅가.
네, 땅값이다, 땅값, 땅값, 땅값.
땅가.
그 땅 까는 쪽에 수 25요.
네, 저 기만체 다 써서 좀 걱정된다.
어 어 그
아니, 기만체 얼마나 열심히 뿌린 거예요?
맞습니다. 예, 다 썼어요.
<laughs>
기만체 600발인가? 다 썼습니다. 저기 나락 잡으면 자동으로 기만체 투사해주는데. 그거 단축키 설정해야 될 건데.
살모스님, 어,
그 기능 아마 하지마 선생님 할 때는 없었었나? 단축키 설정해 놓으면 되는데. 이제 RW 보면 바깥에 큰 그림 동그라미 있잖아요.
어. 오, 미국 미사일.
네.
그게 그거예요. 해리어. 영국 해리어는 있거든요. 이게 열추적 미사일도 되는 애가 있는데 얘는 그건 안 되고.
살모솔티님? 내 앞에서 죽으셨네?
오.
뒤쪽에 이제
와, 미사일 여분이 날라올 줄.
F-15 있는데 조심.
몸빵하려고 앞에 갔는데 가셨어.
<laughs>
<laughs> 난 죽어도 되는데 몸빵하러 딱 갔는데 가셨어.
F4S. 나한테 쏜 거였어. 와우 씨.
와, 뭐야.
갑자기
아니, 전혀 각이 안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안 울리더만은 갑자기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바꿨나? 쏘고 나서 바꾼 것 같은데 보니까
아, 그런가?
안 울리다가 갑자기 나 울려가지고.
아, 맞다. 이제 스페 쓰고 바로 안 터질까.
근데 맞아보니까 느끼는 게 스패는 피할 만하다. 솔직히 <laughs> 스패는 피할 만하다.
아. <laughs>
스펜은 완전히 완전히 피할만하죠.
역시 스페 버림받아.
예, 피할 만하죠. 어리칠 ER이 문제지. 스패는 뭐,
그러니까 스펜은 그죠, 기동도 그렇고.
예.
이쪽으로 F-16 들어가요. F-16 하나 들어가니까 조심하세요.
예, 16도 보이고 14도 보이고 뭐 많이 보이네.
오. <laughs>
내가 빨리 러시아를 뚫어야겠어. 그래야지 다들 고통을.
사기 미사일 나도 써야지, 그죠?
근데, 형님,
<laughs>
그래서
나도 복수해줘야 되는데 레이더가 안 따라준다? 지금 에라이님이 그랬거든요.
아, 그랬어요?
<laughs>
아싸 이러면서 my turn 했더니 알고 봤더니 my turn이 아니었던 거지.
님 뒤에 미사일 날라와.
알고 봤더니 그렇죠.
예.
미국에서 시작했으니까 이제 미국 레이더에 익숙해져가지고 또 가면은 어 이거 뭐야 막 이러겠지 또.
난 죽겠는데.
내가 싸놨어.
어,
조금만 못해요. 싸놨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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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뒤에 미사일, 미사일.
아, 기만차 다 썼다. 이거 뭐 이렇게 빨리 떨어져. 아, 이거 연동해놔서 그러나?
네 발 해놔요.
예, 연동은
오! 아, 진짜 빨리 없어지네. 그 이상하게 빨리 없어지더라. 아, 연동 꺼야 되겠다.
오.
<laughs> 아, 꺼야 되겠다. 비활성화 해놔야 돼. 이상하게 기만차가 이거 부족할 리가 없는데 자꾸 부족했다.
예.
아까부터 기마치 계속 자동으로 뿌리고 계시던데.
아, 그 해놔도 저렇게 빨리 없어질 줄은 몰랐죠.
<laughs>
그 뭐냐, 수25 SM3는 그 열추적 미사일도 해주거든요.
SM3.
그럼 확실히 좋긴 좋아. 생존성.
전 그거 그래서 체프 안 들고 그 플레이어만 들거든요.
예.
5도 내려야겠는데요.
저는 뺄게요.
어, 왼쪽으로 엄청 많이 오는데.
저한테 두 발 쐈어요.
<laughs> 밑에 있는 사람들이
내일은 좀 더 잘해봅시다.
제가
자,
오.
몸빵하고 죽어요.
런치다 하면 쌌다는 뜻이에요.
밑에 타이거 샤크.
아, 또 쏘네. 아.
이 밑에 뭐야 이거?
오른쪽에서 많이 온다.
아우, 야, 후원 감사합니다.
오른쪽 엄청 많은데?
이팡님. <laughs> 아, 진짜 늦게 뜨네. 채팅에서 뜬 거.
16명? 와, 킬로그.
오케이. 뭐야, 저 어디가? 미사일.
그래, 딱 팀으로 가.
아무튼 팡님 후원 감사드리고요. 아, 내일 봅시다. 내일 또 같이 좀 잘 해봅시다.
여기 피닉스도 가끔 알 수 없는 곳으로. <laughs>
그거 잘못 쐈어, 우리.
아니, 잘 쏴도. <laughs>
오른쪽에 J8들이 좀 있어요.
예. 일단 이번 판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라고 탭 눌러보니까 아군도 많이 죽었네.
J8
<laughs> 비슷하게 깎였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어우. 오씨, 미사일.
내려.
자, 이제 카인가? 미그 23도 보이고요.
오, 늑구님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내 쪽 아닌데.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저거.
내 쪽 아닌데.
내 쪽에 있는데?
나 킬린 건가?
락이 안 잡히네.
나 킬렸나? 오, 밑에 엄청 많다. 아이, 아, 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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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 아.
아.
에헤이. 아.
너무 가까운데 조금 멀어져야 되네, 차라리.
아, 독하고 죽을 뻔. 얘는 뭐 하는 거야? 얘 몇 미터야, 정말.
아, 좀 들어봐. 저 왜 이리 못 도노?
얘 혼자 뭐 하는 거지? 미그 24.
자, 미그 23 들어옵니다. 미그 23 들어와.
예.
뒤에 엄청 뭔가가 따라붙고 있는데 아니 이 미그 23 뭐 하는 거지?
나 말하는 건가?
러시아에 아까부터 내 스페는 어디로 가는 걸까 궁금하다.
내가 아니라, 아,
그것이 스페의 한계죠.
아니 이거 뭐
속도가 너무 느린데.
저 보드에 있는 후드 일단 뭐예요?
자꾸 어디로 가는
나이스. 가지마 선생님 하신 거 아니야?
예.
예.
저거 따라갈게요, 저는.
확실히 이러니까 기만체가 좀 여유가 있다. 자, 끄고요.
아니 아군의 미그 23 계속 고고도에 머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할 거만 하면 되지. 아, 마이머스님 죽었으니까 저런 거 신경 쓰는 거구나. <laughs> 내가 뭐 하기 바쁜데 뭐 그런 거 뭘 신경.
싸와 L 죽지 않았네.
예, 자와 M, M. 아, 아직 L이에요.
예.
<laughs> 아직 M, I, M 안 뚫려서.
예.
아.
예, 안 뚫렸어.
L도 기만, 그러니까 L하고 M하고 스펙은 똑같아요. 기만체 저항성이 있고 없고 차이밖에 없어서.
아. <laughs>
그리고 뒤에서 잘 쏘면 또 기만체 무시하고 또 들어가는 각이 또 한 번씩 있더라고. 뒤쪽에 저거 원해.
더욱 부르고 진짜.
수 30.
뭐 싸와 제이도 뭐 잘 쐈는데 뭐.
예. 그렇죠.
미그 20 어.
토네이도 아직 못 잡은 거예요?
예.
이게 지금 붙었긴 한데 아군 3명.
저는 수 39하고 선회전하고 있습니다.
뒤잡아.
죽은 건가?
토네이도 따라옵니다. 토네이도.
손에,
아, 거기 저것도 있네.
아이고.
타이거 샤크 있네요. 타이거 샤크.
타이거 샤크 있네.
예.
일단 그쪽으로 선회했어요.
아, 이게 안 맞아.
죽였어요. 안 죽었네? 왜 안 죽었지?
아.
아, 죽었다.
오.
F-14도 글로 간다.
연료가 없는데.
이 수상국 터 오오. 못 맞겠는데.
오케이.
오. 아군
잡았어요.
예.
나이스.
이게 수직 이착륙기 차이죠.
아,
아, 나 근데 귀환해야겠는데.
F-14 나 락온했다.
나 이제 뭐, 기만체도 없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뭐야 뒤에 미사 F-14.
아, 저거, 피닉스.
피닉스, 피닉스. 저 설마 그대로 돌진하는 거 아니겠 <laughs>
야, 쟤 뿌리는 거 봐. 미사일 쫙 뿌리네.
아이씨.
어어어어어.
피해, 피해, 피해.
아, 저는 기만체가 없어서 피할 수는 없었어.
아.
보내버리세요. 예.
저쪽으로 가요.
오케이.
네.
미사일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미사일 각만 내면 될 것 같아.
해리어 보내,
어 뭐지?
해리어 보낼까? 해리어 타고 싶어.
별거 없고.
해리어 타고.
아, 해리어 재밌어. 옛날에 제 최애 장비였다니까 해리어가요.
아 이런 <unintelligible>
저희 최애 장비였어. 제가 마지막이네요.
아 진짜.
예, 걔가 마지막. 희나님 날개 펴. 내가 또 잔소리 해야 돼. 예. 조정해서 날개부터 펴.
또 있어요.
날개부터 펴고 해야 돼.
또 있어요.
폈어요. 펴. 펴.
어.
기만채 하지 마세요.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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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기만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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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고. 이제 각 들어왔잖아.
아, 기만채 700발이다.
예, 오케이.
어.
각 나왔다. 자, 머리 드는 순간 이제 각 나온 거지. 오케이. R60 쏠 수 있으면 한번 쏴주고요. 한번 쏴줘도 돼.
어?
어어어?
어?
나한테 맞았어요.
나 뭐야?
<laughs> 이래서 사와이를 조심해야 돼요.
저 같이 죽은 거예요?
사와이를.
어.
싸워야 여전하네.
어. 어? 어 예스.
오케이. 됐어. 자, 희나님을 제물로 잡았습니다.
팀킬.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제가 보기에는 의도한 것 같아요.
저렇게 될 줄 몰랐다.
예, 모든 거 계획대로.
<laughs>
<laughs>
신고해야겠다.
희나님은 괜찮아요.
예.
해도 돼.
예.
멈췄어요.
손님은 입 다물어요.